저는 피트니스 선수이자 프리랜서로 활동하면서 여러 가지 경험을 통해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대회를 운영하는 프로모터로도 활동하고 풀파티 같은 이벤트도 직접 주최하며 또한 유통업에도 종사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 어느 순간부터는 저만의 자사 홈페이지가 필요하다고 느끼던 찰나에 ZaemitAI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처음 접했을 때는 단순히 홈페이지를 만드는 툴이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사용해보니 완전 다른 경험이더라고요. 마치 새로운 내 집을 꾸미는 것 같은 느낌, 내가 상상하는 걸 그대로 펼쳐낼 수 있어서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회원가입을 하고 프롬프트 입력창에 제가 원하는 홈페이지 형태를 입력했어요. 그리고 심지어는 제 사업계획서 같은 PDF 파일을 넣기만 해도 홈페이지가 한 번에 만들어집니다. 더 놀라운 건 홈페이지가 만들어지는 순간 하단 띠배너 같은 불필요한 요소가 전혀 없어서 진짜 100% 제 홈페이지처럼 쓸 수 있다는 점이에요. 전체 메뉴까지 다 구성되어 나와서 처음부터 따로 설계할 필요 없이 바로 운영할 수 있었습니다. 현재는 오픈 이벤트 덕분에 AI 편집 이용권이 무려 40개나 무료로 제공됐는데요. 덕분에 부담 없이 여러 번 시도해보고 편집 기능을 다양하게 체험할 수 있었어요. 실제로는 편집하는 과정도 굉장히 직관적입니다. 텍스트나 이미지를 자유롭게 바꿀 수 있고 내가 원하는 디자인으로 꾸미는 게 가능해요. 제가 확인해본 결과 화면 크기를 조절해도 깨지지 않고 모바일에서도 깔끔하게 보이는 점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관리자 페이지에서는 홈페이지를 쉽게 관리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서 비즈니스를 운영하는 입장에서 정말 편리했습니다. 무엇보다 지금은 ZaemitAI에서 홈페이지 제작 콘테스트까지 진행 중이라 이 부분은 재밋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처럼 홈페이지가 꼭 필요했는데 막상 만들려니 어려워서 미루고 계셨던 분들, ZaemitAI를 활용해보면 정말 쉽고 빠르게 게다가 재미있게 나만의 공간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이 경험이 단순히 툴을 쓰는 게 아니라 새로운 사업의 기반을 하나 더 마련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홈페이지 제작, 이제는 3분이면 충분합니다. ZaemitAI, 여러분도 직접 체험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저는 다양한 무대를 경험하며 늘 새로운 도전을 이어왔습니다. 대회 운영과 프로모션, 풀파티 기획 그리고 운영까지 이 모든 활동의 중심에는 브랜드를 어떻게 더 강하게 만들 것인가 라는 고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ZaemitAI로 만든 홈페이지는 단순한 사이트가 아니라 제 사업 전반을 연결해주는 허브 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SNS가 빠른 소통을 위한 도구라면 홈페이지는 신뢰와 브랜드 가치를 증명하는 무대입니다. ZaemitAI는 그 무대를 정말 짧은 시간 안에 그리고 제가 원하는 방식 그대로 만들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앞으로도 저는 이 플랫폼을 활용해서 더 큰 네트워크를 만드는 데 도움이 클 거라고 생각해요.